보호함수 건슬 던져요. 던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도발. 어이, 뭐야.
뭐야 이거 패턴.
오,
크리 좋아요.
보드 나이스.
이랄. 한번 던져놨어요.
걸렸어요.
토킴.
아,
감김.
뭔가 크리가 안 터지신 것 같은데.
이 아들을 빨면 크리가 안 터지네.
이야, 헬파 재밌네.
<laughs> 나이스 도발.
아, 나이스.
아.
많이도 있고,
아이. 1. 깜짝.
왜 나가.
어, 뭐야.
와.
어이.
오,
아, 버스트 빗나감.
아, 백 보이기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잘 보이고요.
개지랄 나이스. 파랑 나와요.
음,
파랑 12시. 빨강 아래.
파랑 블랙.
확인.
빨강 워로드가 잡았어요.
네,
점프, 점프.
깜찍, 깜찍, 깜찍.
점프. 오케이. 쓸게요.
어,
오케이. 네, 안 썼음, 안 썼음. 아, 이거 뭔가 쓸 것 같더라.
위아래.
쓸게요.
네.
고정.
나이스.
나이스 도발. 히트.
나 계지라, 계지라.
앞에 계스런,
굿.
할게요. 미리.
그거 생각.
나이스 원.
그거. 오케이.
X, X,
그거 한번 던져놨어요.
이지랄.
지랄.
앞에 계스런,
썼음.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우와.
일로와요.
밀려요? 네, 굿.
걸렸어요.
피 관리하시고. 나이스. 다 올라와 있어요. 와이파이. 오케이, 잠김 굿.
당겼어요. 굿.
오, 달라, 달라.
오, 나이스. 패턴 끝까지.
네.
너가 암수 생각?
어?
네.
내가 5번이었나? 오케이.
1번.
암수 던져놨어요.
3번.
4번.
6번.
6번 드시고.
7번.
6번 먹고 바로 드세요. 도화가.
올렸어요.
좋아요. 아, 흰거 아껴놓은 건데.
아, 죄송합니다.
아이.
<laughs>
파랑.
파랑,
파랑 확인.
아, 아파.
어우씨.
어!
죄송.
나비.
파랑.
어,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파랑.
어,
씹었는데?
아야!
아,
파랑 한 번 더. 한 번 더.
좀 멀었어요.
확인. Good. 빨강 확인. 회오리 안 갈리게 조심해요.
리,
아이고.
빨리.
파랑 워로드.
네, 빨강 도화가 인 듯.
네, 도화가요.
이렇게 아래 내려주시고 빨강. 파랑 위.
네.
세 줄.
세 줄.
아.
빨강 6시, 파랑 12시.
너무 무서워.
뭐야, 이거.
페어리,
너무 멀어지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쏘리, 쏘리.
휘,
1! 오, 나이스.
뭐야, 끊었어.
빨강 좀 위. 빨강 좀 위. 아직 밀지 마세요. 오케이, 미셔도 됨.
네.
미셔도 됨.
아, 너무 아파. 잠시만요.
맞았어요.
줬음, 추억 켰음.
백에 상.
여기 3명 있는 거 봐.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아,
어우,
반겼어요.
들어가시는구나?
오, 좋아.
꼈어요, 근데.
7분.
괜찮아, 제가 율법 드렸음, 율법 드렸음.
그러면 좀, 어우.
아, 들어가시는구나, 저기가.
오지게 드렸어.
뭐야, 스페로 넘어가자니까.
모함, 도화가.
3.
4,
놀래라.
6번.
5,
아니, 이거 8번 자리에 계시길래.
올렸어요.
지훈님,
눌렀어, 눌렀어.
네?
집중하세요, 지훈님.
뭐라고요?
지훈님 집중. 방금 그 홀라자 하셨음.
아, 그 보자마자 바로 옮기긴 했음.
예.
그, 에어 포션 두 개.
확인.
어이구. 이거 추가가 달달하다니까.
아래서 위.
그니까요.
위에도 힐구슬 있어요. 12시에.
네.
어이구, 위에 하나, 오른쪽 위로.
어, 블레님도 약간 그거였구나. 오, 나이스.
나이스.
네, 아껴놓은 건데.
뭐야.
아, 형님 나이스 도발.
아, 이거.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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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혔나?
나이스.
잡혔어요.
잡혔대요, 잡혔대요, 잡혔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오, 이거 살았네.
Good, good, good. 위에서 아래. 괜찮, 괜찮.
네.
하셨음. 형님 이제 멀어져도 돼요.
빨강.
무서워라.
오케이.
와이파이.
보스 가까이.
넷.
나와요.
오.
나왔어요.
나이스. 줄 조심.
굿.
나이스. 어.
아이,
도화가 암수.
네, 얹어놨어요.
지금 못 가.
굿.
올렸어요?
너무 좋아요.
저희가 빨리 와서 에스더가 아직도 안 탔네요.
어! 어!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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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할, 피할.
필드 드림.
바닥 조심.
나이스.
굿.
아, 저 구멍에다가 파랑을 이렇게.
뿌렸어요. 와이파이.
에스더가 찼어요.
굿. 죽는 거 확인하고 쓸게요.
다 났어요.
오케이.
공 하나 찍어주시고.
아, 여기구나.
예. 안쪽 스펠. 형님 멀어져도 돼요. 보스 가까이.
중력지대.
보스 가까이.
저 오른쪽에 갈게, 그냥.
네. 세 번.
돌진. 끝.
네. 6시. 나와요.
공포.
나왔어요.
아야.
와.
도화가 암수.
어, 맛있겠다. 네.
와이.
올렸어요. <clears throat>
일어날 때 신보.
갈 것 같은데 어디, 아, 못 쓰겠네.
나이스 워로드. 아이, 빽깍.
에휴,
나이스.
어이.
나이스.
너무 맛있.
오,
어우, 4분 때.
4분 남았네.
너무 빠른데요? <laughs>
네, 4분 때 우마이.
아드 하나 남았는데.
예, 나는 빨리 쓰는 게 이득입니다.
<laughs>
아, 우마이.
<laughs> 네.
쓰고 싶었는데 쿨이 없었어.
나비.
까비, 까비. 아, 근데 이게 딱 봐도 잘 밀릴 조합이긴 했어요. 그래서 네, 아들을 좀 빨리 쓰셨어야 돼요.
네.
<laughs>
그리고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번 공포에 썼어야 되는데. 아, 쌀먹한 셈 치죠, 그냥.
네.
나이스 쌀먹.
<laughs> 굿.
아.
저희 1파팅 걱정 마셈. 제가 따라 드릴 거임. 기다려, 기다려.
피 단 사람 님밖에 없음.
아, 콜라밖에 없네. 오케이.
박겸님, 그럼
블레드원.
그럼 저 여기 갈게요.
오케이. 블레둘, 도홀, 워, 요로님 129.
쪼꼬님,
남녀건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아시죠?
굿.
네. 굿. 로나운.
저 위에 거 넣을게요.
케이님 위에 거 드세요. 아까 위에 거 드시더라고요. 케이님 위에. 오케이. 로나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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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나운.
아, 로나운.
제정신 아님?
오케이. 요로님이 먼저 드셔주시고. 뭐야, 원원불 1파티.
안 먹어도 되잖아요.
네, 1파티 먼저. 그냥 대충 드셔도 되면 애들이 좋아가지고.
아, 맞네. 백 잡으려면, 백 잡으면서 먹을 때.
네, 먼저. 스위칭 대원님. 네, 오카 지원 받을게요.
한 번.
파워홀. 유리.
안 들어야지.
1, 3, 2,
고.
1카 컨셉.
이거 그 뭐야. 이렇게 할게요. 자, 블레이드 두 분은 카운터 명훈하셔도 되고.
1.
네.
오케이. 1카 유리님, 2카 초코님, 3카
대참 체크, 대참 체크.
배템 확인해 주세요.
지우님, 4카 요르님, 5카 워홀. 그 배템이랑 조율해서 체크하시고, 지우님 부식 드시고.
아드 드시는 분 있나요?
없는데?
그럼 마포라 안 계실 듯?
음,
아, 나도 들지 말아야겠다.
<laughs> 아, 눈치 보고 계셨던 거였어.
아,
아.
어.
한 명이
스킬 꺼놨어요.
갈게요.
한 명이 그거 해주면은 질 수 있는데 다 같이.
이거 이제 한 분이 아드 들면 딜러들 다 아드 들어요 이러면.
뭐, 한 명이 그거 선발대 해줘야 돼.
<laughs>
<laughs>
9시에 가시는 분 있나요? 네, 없으면 저 혼자 가겠습니다.
없는 듯.
네.
어우 쉣.
난 이걸 내가 맞고 따면 안 볼 줄 알았지.
같이 가요. 아웃 블레이드랑 같이 가요.
네. 맞춰주세요. 저 좀 멀어요.
어, 렉 왜 이래.
부식. 파괴우선. 나이스. 11시에서 한번 볼 거예요 딜.
음, 어, 렉 진짜 심한데?
왜요?
오케이. 하나이스님. 셋. 방 던져놨고 추억 켰어요. 나이스. 다리. 오케이. 안되면 시정. 나이스. 부식. 파괴. 나이스.
롤 드시고.
굿. 안되면 시정. 나이스. 필 생각. 딜. 방 던졌고 축 올렸어요.
걸렸어요?
B.
아, 노크리.
나비.
오, 갔다. 나이스.
봤음.
아드가 없는데? 이게 간다고?
어?
어?
서프라이즈.
안 맞, 하니까 더 안 맞은 것 같은.
오케이.
건슬.
도화가예요.
확인. 아, 이거 평호님이 어 하면 일단 의심하고 봐야 돼.
어? 진짜 빠른가 본데? 한 패턴 하고 가는데.
오, 뭐야.
에이, 무슨 의심을 해요, 제가.
1.
근데 무슨 의심을 해요. 안 믿으면 그만인데.
카운터 쳐주세요. 나이스. 시적 시적. 머리 율법.
이건
갔어요? 중앙 조심.
너무 오랜만인데?
뭐야?
아! 아니 더가 뭐야 이거. 아.
음.
콜라 1시? 1시 한 번 더. 머리 안 깨지 조심하세요. 조일 생각.
아,
생각.
어, 죽음.
어? 나이스 시정.
나 이거 왜 이러냐.
안. 암수 던져놨어요.
좀 있으면 열려요. 좀 있으면 열려요. 생각하세요.
네. 또 올렸어.
돌렸어요.
콜라 버프 다 있어요. 카운터 나이스. 어이 좋다 패턴.
가버리나?
아양 까먹.
방금.
방금.
어요. 아.
나이스.
블랙 올크리.
오.
블랙 올크리.
지적을 빼야 되나?
오, 진짜 갔어.
오. 저희 아드 드신 분 없죠?
블랙 올크리.
7분 아도 없는데 7분 50초? 이건 귀한데?
네, 잠길 때가 7분 57초였어요. 거의 8분.
네,
오.
방금하고 갔어.
아, 이거 조합이 심상치가 않네. 예?
이거 좀 깊은데?
오!
어이구.
조심.
괜찮, 괜찮.
오, 살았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잡기 감금 반격.
잡기 감금만
아, 방금.
바람병,
안에 사람 한 명.
다 없습니다.
1,
1. 나이스. 카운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주는 판인데?
또 따라고
아, 맞다.
이렇게.
창술 암수예요?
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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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이제,
맞았어요?
또 눕히면 갈 거예요.
암수 나왔음. 축 올렸어요.
올렸어요. 도화가.
굿. 다음 추고 패턴 보고 바로 올릴 거임. 공 있어가지고. 몰라. 다음
안에 한 명.
아니,
아, 너무하지 않냐, 이건?
봤어요?
6분 30초.
왜 이렇게 빨라요?
1, 아끼시고.
그게 좀 크네. 올크리가.
또 위로 위로.
고장됐어요.
됐음.
바로 지적.
1 보고 1 보고 추고.
1, 1, 1.
안에 분, 1분.
패턴 보고 추고. 오케이.
방금
보고
던져놨어요.
위에
미친듯이 보는 중. 버프 올라가 있어요. 1파티 딜하세요.
네.
벽에 붙어서 20%까지 바로 그냥
다음에
이거 여기서 나오면 나중에 깜짝한데.
그 벽에 붙으면 안 나오잖아요.
비적비적.
안 나와요?
벽에 딱 붙으면 안 나오지 않나?
터치됐어요.
착해졌네. 아,
6카.
근데 이게 딱 붙지 않았다.
여기 여기.
왼쪽으로 돌아갈게요.
네.
돌아가지고.
좋아요.
현재 2카. 오케이. 3카 출발.
아이고.
굿.
아니 뭐야, 저 사람 상카도 아니었는데 때리고 있던 거야?
아하.
<laughs>
아, 출발.
네, 베스트가 식으면 안 돼서.
요루님 3시 가시면 될 듯.
네.
가시죠, 현우님. 마이.
브리핑 해주세요.
와, 이거 너무
헛음. 3시 보고 있어요.
셋이 보는.
둘.
네, 왔어.
셋. 터짐.
일어나요. 1,
1.
혹시 똥 안 예쁘면
네.
안 예뻐요.
1람 드렸음. 쭉 밀어주시고. 오케이, 암수 던져놨어요. 축 올렸음. 밀려요, 이거.
바로 올려주세요.
올렸어요.
네. 굿. 콜라버프 다 올라가 있어요.
갈 듯. 진짜 갈 듯. 까비.
4분,
확인.
블레이드 먼저.
4분 30초 에 진짜 갈 것 같네, 뭔가.
아, 뭔가 삘이.
아, 3도 3도 3도.
3동, 3동.
3동, 3동,
가두지 말고. 자, 미리네 율법핑. 오케이, 굿. 방한평. 안에 사람 하나, 둘.
안에 한 명.
어.
카운터. 쳤어요.
8초.
제발. 그냥 가지마. 오케이, 맞음, 다 맞음.
오버드.
오케이 오케이.
맞고가,
오,
일시야 하면 됐지.
반감.
네, 다 맞았어.
창술 암수 3개 남아.
예.
블레이드도 있어요.
블레이드도 있어요.
천천히 나오시고.
블레이드가 2명이야.
유리 주시고.
선슬.
오케이, 굿. 잡기 반격.
아,
1.
떴어요, 떴어요.
제발, 와, 씨.
굿.
알겠다.
너무 나이스. 너무 나이스.
오, 좋아.
피 관리하시고. 오케이. 피죠? 어려울 법.
어, 우와,
사수, 사수.
오, 있어.
깜짝이야.
와,
피 관리.
안에 한 명.
오케이. 콜라 암수 던져놨어요.
밀려요, 밀려요.
마지막.
생각하세요.
네, 마지막 암수.
아!
어?
아, 다 쓴, 다 쓴, 다 쓴.
이게 가네?
괜찮. 괜찮. 원실이에요, 원실.
첫타 피해요, 첫타.
예. 바닥 피하시고, 오케이. 4, 5타 시죠. 오른. 나이스. 앞에 광클.
셋이.
멀어요. 최종 셋이.
절제는 스테 하면 바로 되지.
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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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네. 똥 빼고. 오케이. 굿.
저 시정 다 써가지고.
켰어요, 걸리자. 도화 감수.
1점.
네, 던졌어요.
확인.
1점.
자.
1, 4, 1, 4.
자. 초 켰어요.
올릴게요.
다음 암수 요르님.
오케이.
암수 추가로 있으신 분?
미리는 없어요. 또.
블레이드.
오케이, 블레이드님 확인.
네.
살아요.
연슬 좀 파는 데 집중할게요. 시정 다 써서.
네.
네.
그냥 걸어 다니세요.
괜찮아.
네.
이기적으로 하세요. 다음 문제. 남들 다 시정일 거라.
이적으로.
시적은 계속 넣어드려요.
공격.
안겨?
블레이드 들어가.
이거 원실이에요, 이거. 이자 후에 쓸 거임. 아, 3작 때 쓸게, 3작. 가까이면.
이자풀.
네.
어려울 법, 신보 무조건 있어요.
와, 죽어버리네.
무조건 들어오셈. 힐.
1.
안전.
안전.
나이스. 시작.
앞에 커요.
네.
나이스.
이적 생각 안 하고.
마지막 커요.
도화 감수.
진짜 이자 생각.
네, 던졌어요.
진짜 이적.
나이스.
하수 계속 팔게요.
네, 떨어주세요. 축구 올림.
가서 떨어져요, 이제.
올릴게요.
뛰어지 마세요.
네, 반격.
공격.
하지 마요.
다음 암수 창술이 일고.
확인.
자, 3점 나와요.
네.
끝나고 3점 나옴.
오케이.
3자, 3자.
3잡, 3잡.
아, 휴, 휴.
휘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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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적.
이거 다음에 3자.
네.
이 다음 3자.
무조건 3잡, 무조건. 무조건 3잡.
네.
3은 조심.
3잡.
네, 딜하지 마요.
팔았어요.
굿.
환불자분들 딜하지 마요.
네.
패턴만 피해주세요.
네.
떴어요.
힐.
시정. 나이스 시정.
아.
팔았어요.
정말 나이스.
팔았어요.
와, 나 죽을 뻔했네. 이렇게 맞아가지고.
나이스?
어?
오, 나이스.
아, 바보다!
이거지.
이거 아까 배만이 있었으면 또 시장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좋다.
좋네. 100만 이거 터졌네 또. <laughs>
아, 이거 사진 한번 찍죠.
아, 저 근데,
아, 찍어야죠.
아이, 우하이.
저 방금 죽을 뻔했는데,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블레 두 명이 잔열 나이 모를 것 같은데.
어,
감사합니다.
아, 치명이 너무 잘 터졌다 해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네.
거의 원판 뜨네.
아,
네.
와,
아, 이네마스 바로 깼네. 뭐야.
24분?
아, 성불했다.
헐.
어? 오.
어, 오, 워로드.
어.
우와, 워로,
오. 블룰 나눴다. 워불 홀불.
와,
우하이. 궁금하시죠? <laughs> 궁금하시죠?
우와.
강추 딱 지적사계.
아, 너무 행복하다. 와, 시정 없었는데.